축하한다, 미래의 가이드. 넌 방금 나에게도 쉽지 않은 도전을 마쳤어. 그리고 나도 드디어 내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게 됐지. 네가 듣는 부족 전설에서 난 나타 최고의 가이드겠지? 하지만 처음에 난 보물사냥꾼에 더 가까웠어. 자신을 증명할 결과를 위해 몸을 아끼지 않았지. 난 모두가 두려워하는 목적지에 연이어 도달했고 세상에 보기 드문 보물을 몇 번이고 가져왔어. 명성은 더 쌓을 수 없을 정도였지. 하지만 그래도 난 만족하지 못했어. 그래서 아무도 이루지 못한 도전을 새로운 목표로 삼았지. 전설 속 신비의 섬에 가서 다시금 능력을 증명하는 거였어. 하지만 줄곧 함께해온 친구들은 내 억지에 지쳐 있었어. 말리는 목소리가 평소의 공감보다 훨씬 많았지. 이번 여행은 나 혼자 해내야 할지도 몰랐어. 다행히도 친구들은 다시 한번 내 억지를 받아줬어. 늘 그랬듯 친구들은 절묘한 방법을 생각해내며 내가 나아가도록 도와줬어. 목숨이 걸린 상황에서도 난 친구들을 기꺼이 믿었지. 친구들도 매번 내 판단을 믿어줬어. 큰 용기가 필요한 상황에서도 말이야. 그리고 마침내 우리는 언제나처럼 결과를 찾아냈어. 그런데 그 금빛은 치명적인 미끼였어. 그건 진귀한 광석이 내뿜는 빛이자 주기적인 마그마 분출의 전조 현상이었지. 목숨을 걸고 계속 나아가면 다시 한번 날 증명할 결과를 얻을지도 몰랐어. 대신 더 소중한 걸 잃게 될 수도 있었지. <laughs> 걱정 마. 나도 결국 너랑 같은 선택을 내렸으니까. 친구들은 명성이 자자한 내가 빈손으로 돌아가는 게 안타깝다고 했어. 하지만 무사히 돌아가는 모두를 보며 난 처음으로 만족감을 느꼈지. 어쩌면 난 종착지에 도달하기 전에 이미 가장 원하는 보물을 찾았는지도 몰라. 그래서 난 마침내 기나긴 여행을 끝내고 이 소중한 보물을 위한 장소를 찾았어. 그곳이야말로 내겐 진정한 신비의 섬이야.